<laughs> 지금 나를 죽이려고 했어.
안녕 여러분.
안녕 여러분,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선배!
오늘은 저희가 이 마약 소스 두 가지를 가지고 요리를 해볼 건데요.
이 소스가 요알못도 금손으로 만들어준다는 마법의 소스입니다.
어떤 게 더 맛있어 보이는지 진행을 할 거예요.
많이 투표해주세요.
<laughs> 그러면 우리 모두 다 같이 요리 고!
저는 오늘 강 큰 놈 소스로 요리를 해볼 건데요. 밥이랑 계란만 있으면 끝! 쉽지 않나요?
쉽네요. <laughs>
아주 간단합니다.
기름이 지금 <laughs> 누굴 죽이려고 해?
네.
<laughs> 긁어. 자취생들은 아껴야 하니까.
아껴야죠.
전 자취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저도요.
지금 나를 죽이려고 했어.
이제 소스만 올리면 끝!
근데 진짜 간편하다.
네, 맛은 천국 갑니다.
끝내주나요?
뿅 갑니다.
저는 이 톡톡새우 마요를 가지고 요리를 해볼 거예요. 빵이랑 이것만 발라 먹어도 먹을 수 있는 소스래요. 진짜 완전 간편하죠? 대답을 안 해주시네. 받아줘요. 이 버터랑 콘 같은 경우는 없어도 돼요. 저는 더 맛있게 먹으려고. 식탐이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맛있게 먹으려고.
반칙 아니에요? 반칙?
제가 진짜 요리를 잘 모르는데 이거는 엄청 간단해요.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, 이거는. 빵은 준비가 됐습니다, 여러분. 진짜 맛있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. 어머, 맛있겠다. <laughs> 와, 진짜 이거 보세요. 이거 새우예요, 다 여러분. 이거 그냥 퍼먹어도 되겠는데? 이제 소스를 발랐으니까 이 위에다 콘 옥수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 많이 많이씩 재료는 풍성하게 그렇게 먹어줘야 맛있어요. 이제 맛있게 먹는 일만 남았는데 뭔가 좀 허전하다.
아, 김! 김가루가 빠졌어요.
지금 이거에다가 이름을 지었어요. 옥수수 새우 바람났네. <laughs>
와, 저는 역시 고추.
뭐야, 불순해.
진짜 고추가 역시
매콤해요?
이 감칠맛이 뭔지 알겠네요. 진짜 맛있어.
아까 보니까 저기에 어메이징 간 다대기 이렇게 써있더라고요.
고추는 어메이징하죠.
진짜. <laughs> 이 사람 완전 불순한 사람이네.
진짜 맛있죠? 아니 이게 자꾸 손이 가는 맛이에요.
진짜 자취생들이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솔직히 밥 안 해 먹잖아요. 맨날 나와서 술 먹고 막 그러고. 근데 이거 또 소주 생각나게 만드네 자꾸. 소주 주세요. <laughs> 어느 거 먹고 싶어요?
저는 엄청 많이 올라간 요거.
아, 그럼 제가 이걸 먹을게요. <laughs>
너무 맛있는데요?
진짜 맛있어요. 이거 자체가 날치알이 그냥 엄청 씹히고 있는데 <laughs> 먹을 땐 좀 더러워요. <laughs> 솔직히 이거 자체가 소스 자체만 퍼먹어도 상관없고 이 소스에 저는 새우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 자, 저희가 다 먹고 왔는데요. 저는 솔직히 강큰놈. 진짜 역시 고추라는 말에 걸맞게 <laughs> 너무나 맛있어요.
저는 여기 새우톡톡. 새우도 터지고 날치알도 터지고 부드럽고 자꾸 생각나는 맛이네요.
재밌게 보셨으면 영상 보시고 꼭 좋아요 해주시고 그다음에 댓글에다가 어떤 게 더 맛있었는지 투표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